가수 제시카가 시원한 여름룩을 연출했다. 제시카는 지난 십사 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Knock, knock guess who's at your door, 똑똑, 문 앞에 누가 있나요? 라는 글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사진 속에서 제시카는 스트라이프에 미세한 무늬가 들어가 있는 롱원피스, 그리고 편안함과 스타일리시함을 갖춘 신발을 매치한 럭셔리한 분위기 가득한 공간에서 다양한 포즈를 취하고 있는 모습. 이천칠 년 팔월 그룹 소녀시대로 데뷔한 제시카는 이천십사 년 구월 탈퇴해 홀로서기에 나섰다. 그는 패션, 외식업 등 사업에 도전했다가 이천이십이 년 중국 걸그룹 재데뷔 오디션 프로그램 승풍파랑적저지 삼 회 출연해 최종 이 위로 선정됐다. 그는 재미교포 사업가 타일러 권과 이천십삼 년부터 교제 중이다. 점이영영고년 걸그룹 에프, 엑스로 데뷔한 크리스탈은 가수에 이어 시트콤 하이킥, 짧은 다리의 역습을 비롯해 드라마 상속자들 하백의 신부 이천십칠 서치, 그리고 영화 애비교환 새콤달콤 거미집 등 다양한 작품에 출연하며 배우 정수정으로 활동 영역을 확장했다.